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교육청 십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 활용 빈칸 추론 문제예요. 자, 어, 최근에 자주 등장하고 있죠. 이 삼각함수 활용 빈칸 추론 문제들은 사실 어, 문제에 주어져 있는 그 과정에 충실해서 따라가다 보면 사실 답을 찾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치? 근데 또 하다 보면 어떤 거냐면 얘는 이렇게 제시하고 있지만 나는 이 방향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건 좋은 현상이에요. 그래서 어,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이게 왜 나왔을까를 고민하면서 문제를 푸는 게 맞고, 왜 이런 과정들이 나왔을까를 고민하면서 푸는 게 맞고, 어, 그냥 딱 찾는데 굳이 얘가 하라는 대로 안 해도 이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것도 하셔도 됩니다. 자, 선생님 한번 풀어볼게요, 이제. 자, 먼저 그림과 같이 에이비 길이가 이, 비씨 길이는 루트 삼 루트 삼, C에서 A까지의 길이 루트 십삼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선분 비씨 위에 점 B가 아닌 비씨 위에 점 B가 아닌 점 D를 찍고 또 A에서 D. 아, 그럼 일단은 에이비디가 이등변인 건 바로 알 수 있고, 선분 에이씨, A에서 C 양 끝점 에이씨가 아닌 점 E를 사각형 에이비디이, 에이비디이. 아, 얘네들이 원에 어떻게 한대요? 내접한대요. 그러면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B하고 E하고 마주보는 각, 뭐 그런 거 정도는 우리가 파악할 수 있, 마주보는 각이 백팔십이다. 그리고 사각형이 내접하고 있는데 삼각형으로 쪼개졌죠. 그러면 에이비디의 외접원하고 에이디이의 외접원도 같을 건가? 뭐 그거는 알면 좋고 모르면 확인하면 되고. 자, 요 내용을 가지고서 이제 흐름대로 한번 선생님이 문제를 해결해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들 그림은 좀 여러분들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 선생님이 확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이 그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일단은 내가 잘 외웠는지 모르겠다. 여기가 이, 요 놈도 이, 이 길이는 루트 십삼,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삼 루트 삼. 일단 요 정도 파악했어요. 맞나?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그러면 여기 있는 삼각형 에이비씨 요 놈들을 살짝 땡겨 와서 보게 되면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쓰란 얘기인데 A하고 B하고 여기 C가 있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코사인 법칙을 쓴다. 여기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루트 십삼이 되고 삼 루트 삼이다. 그랬을 때 C, A, B, C, A, B, C 요 놈에 대한 걸 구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코사인 각 에이비씨 뭐 쓰기 편하게 여러분들 스타라고 쓰셔도 상관은 없고, 자, 요 놈은 무엇이냐 이제 마주보는 놈이 루트 십삼이네요. 그러면 이의 제곱 사, 삼 루트 삼 제곱 이십칠, 마이너스 루트 십삼 제곱 십삼에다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루트 삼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사하고 마이너스 십삼하고 마이너스 구가 되고, 자, 분자는 일단은 열여덟이 될 거예요. 그러면 육, 삼, 열여덟. 그리고 삼으로 유리화를, 루트 삼으로 유리화를 시켜주고 나니까 얼마가 되는 거냐면, 아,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것으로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일단 뭘 할 수 있는 거냐면 코사인 에이비씨 값은 일단은 이분의 루트 삼이 된 거야. 그러면 그걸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어떤 거냐. 아, 코사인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 나왔으니까, 선생님 이 각은요, 색깔 다르게 요 놈은 일단은 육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정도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그냥 삼십 도인 거야, 삼십 도. 그러면 여기도 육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곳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뭐 삼분의 이 파이, 그냥 백 몇 도라고, 아, 이거 육분의 파이 되지. 숫자 쓸 걸 그랬네, 이렇게. 그럼 얘가 육분의 파이니까, 자, 처음에 에이 비 디 이가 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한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 각도 일단은 신경 써줄 수는 있어요. 그게 조금 이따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는 모르겠어. 일단은 쓸 수는 있다. 그래서 요 각은 얼마가 되겠다? 얘는 육분의 오 파이가 되겠다. 그러면 이 위치도 얼마가 되는 거냐면 육분의 파이, 삼십 도가 된다. 뭐 요 정도 파악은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작용하고 필요할지는 아직은 몰라. 자, 그 다음 거 읽어볼게요. 삼각형 에이비디, 에이비디 요 놈이죠. 이등변 삼각형. 여기에서 sin 에이비디는 에이비디 이미 우리가 구하긴 했는데 얘는 굳이 몇 도인 거 확인 안 하고 코사인 값이 여기 이분의 루트 삼인 거니까 그거를 통해서 사인 값을 구했나 봐. 당연히 이분의 일이 될 건데 삼각형 에이비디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보래. 그럼 삼각형 에이비디, 에이비디 요 놈에 대한 외접원의 반지름은 어떤 거냐면 이 삼각형 가지고서 그냥 마주보는 건 마주보는 편. 어떻게? 사인 그냥 각 에이비디라고 쓸게요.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게. 에이비디. 사실 이 값은 이미 얼마라는 거 알고 있어? 사인 육분의 파이, 이분의 일인 거 알고 있어. 그리고 마주보는 편은 길이가 이라는 거 알고 있어. 자, 요런 과정으로 봤어. 이것이 이알, 외접원의 반지름, 사인 법칙이죠. 근데 이 값이 어차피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R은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걸 우리는 구한 거예요. 괜찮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이곳에서 구했고 그 다음 건 뭐라는 거죠? 자, 이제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그럼 삼각형 에이디씨는 빠밤 빠 빰 이렇게 에이디씨를 가져왔을 텐데 A, D, C 그리고 여기 적당히 E 이렇게 딱 찍힐 건데 E 이렇게 여기에서 sin 씨에이디, 씨에이디 그 다음에 씨디 당연하죠. sin 에이씨디, 에이씨디 그러면 또 에이디가 오겠지. 이게 당연한 건데 요 놈을 통해 가지고 sin 씨에이디를 구하나 봐. 씨에이디를. 자, 그러면 여기가 이, 여기는 얼마? 아까 계산 안 했죠? C에서 D까지 길이는 우리가 어, 씨디 길이는 구할 수 있는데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요 놈에서 선생님이 수선의 발을 딱 내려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 여기 지금 이, 여기 삼십 도잖아? 이 대 일 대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 아 씨디 길이 루트 삼. 바로 구해줘요. 찾을 수 있고 이거는 여기 각을 통해서 충분히. 그리고 A에서 C까지 이 길이는 루트 십삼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근데 지금 선생님이 어, 아까 처음에 했던 얘기가 뭐냐면 시키는 대로 해도 되고 아니면 따로 찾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따로 찾아도 된다라고 내가 그 얘기를 했었는데 이 의도 자체는 sin 씨에이디를 구하고 싶은 것 같은데 sin 씨에이디에 해당되는 여기를 선생님이 세타라고 만약에 잡았단 말이야. 이렇게 우리가 이곳이야. 이곳을 말하는 건데 얘를 만약에 찾고자 한다면 여기서 말하는 사인 법칙을 써도 되고 아니면 하나, 둘, 세 변의 길이를 이미 알고 있잖아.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이용해도 된다는 거야. 선생님 얘기는. 아, 어, 근데 그때 그냥 그 얘기 하고 싶었던 거예요. 뭐 <laughs> 별건 아니었고 그냥 아, 선생님이 그 얘기 하고 싶었었구나 <laughs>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sin 씨에이디, 씨에이디 요 놈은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도 된다. 근데 얘가 말하는 것은 굳이 에이씨디를 이용해서 뭘 찾으라는 말은 우리는 요 놈에 대한 것도 어쨌든 이 큰 삼각형에 대한 코사인 법칙 또는 이 작은 삼각형에 대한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얘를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 굳이 얘가 시키는 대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되셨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결국 사인 씨에이디를 구하고 나면 어, 요 놈을 구하는 거죠. 이 위치를 구하게 된단 말이야. 이 위치는 세타라고 쓰도록 할게요. 그치? 그랬을 때 마지막은 디이야. 디이. 그럼 이 디이를 구하는 과정은 이 방향에서도 구할 수도 있고 이 방향에서도 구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방향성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음, 여기에서 이 디를 구할 때 이 문제가 그런 문제 같아. 뭔가 되게 다양해요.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내가 만약에 이쪽에 있는 삼각형을 이용하고 싶다면, 요 놈을 이용하고 싶다면 A가 되고 D가 되고 E가 되고 여기 세타가 되는 거니까 어차피 얘 세 변을 이용해서 코사인 세타를 구해도 돼요. 일단 먼저 구해주고 답은 먼저 내릴게. 그럼 세타 마주보는 루트 삼인 거야 되는 거야. 루트 십삼 제곱한 거 십삼 플러스 이 제곱한 거 사, 거기서 루트 삼 제곱한 거 삼 뺐고 그 다음에 두 배에 대해서 루트 십삼 곱하기 이. 그럼 요 놈 얼마가 되는 거냐면 십사가 되는 거니까 약분시켜주고 나면 이 루트 십삼분의 칠 이렇게 되나요? 그럼 우리는 이걸 통해 가지고 바로 뭘 하느냐? 자, 여기가 세타인데 이거에 대한 코사인 법, 코사인 값이 이 루트 십삼, 칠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어, 사에다가 십삼 곱해주는 거니까 지금 피타 정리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십이가 되고 사십구를 빼는 거니까 여기는 삼, 루트 삼이 나오겠네. 그러면 바로 뭐냐면 사인 세타라는 놈이 이 루트 십삼분의 루트 삼이다 라는 거를 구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구해버린 거야. 그럼 여기에서 요 놈 있잖아요. 요 놈. 나 이거 구할 건데 D 길이 구할 건데 이거의 값이 뭔지 알잖아. 그치? 우리는 그러면 여기서 사인 세타분의 풀이 두 가지로 갈 거니까 계속 들어야 돼. 사인 세타분의 디이는 무엇이 되느냐? 자, 에이디이에 대한 외접원도 아까랑 똑같잖아. 어디 이로 구했잖아. 그럼 요 놈은 얼마? 이알. 그래서 사. 그럼 디이의 길이는 무엇입니까? 사에다가 사인, 이거 이알 쓴 거야, 선생님이. 다시 한번. 에이비디 외접원의 반지름 이라고 구했잖아. 근데 에이디이의 외접원의 반지름도 똑같다고. 괜찮습니까? 자, 그 얘기 한 거야, 그 얘기. 그럼 디이는 사에다가 사인 세타 곱해주는 거니까 뭐 이 루트 십삼분의 사 루트 삼이 되고 뭐 약분 시켜주고 나면은 여기 이가 될 것이고 십삼분의 이 루트 삼십구, 십삼분의 이 루트 삼십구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야. 자, 근데 얘기했죠. 선생님, 그러면은 여기에서 사인 씨에이디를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한 거 말고 다른 방향도 있다고요? 네, 다른 방향도 있어요. 자, 지우고 다시 설명해 줄게. 그럼 다른 방향은 어떤 거냐? 자, 그런 다음에 또 반대쪽에 있는 삼각형을 이용해서 하나, 둘, 셋, 딱 잘라온단 말이야. 그러면 요 떼끼를 가지고서 이렇게 가져왔어. 자, D, E, 그 다음 무엇입니까? C. 보는 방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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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각을 내가 알파라고 잡을 거야, 이렇게. 여기 알파야. 우리가 원하는 건 디이거든요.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요소에 대해서 그냥 그 있는 것들, 내가 찾은 것들 보여주는 거예요. 자, 요 길이는 루트 삼입니다. 그 다음에 이 C에서 E까지 길이는 얼마인지 몰라. 근데 얘만 알고 있고, 자, 중요한 거 하나. 봐봐. 육분의 오 파이잖아. 육분의 파이라는 거 찾았지. 그럼 우리가 이 각이 육분의 파이라는 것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위치는 뭔데? 디이 길이잖아. 그럼 이 D 길이를 구함에 있어서 이 알파라는 놈만 무엇인지 안다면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어? 막각 맞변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그 알파라는 놈은 우리가 어떻게 찾느냐? 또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알파는, 자, 큰 삼각형이야. 하나, 둘, 세 변의 길이 알고 있으니까 마주보는 놈 이야. 루트 십삼 제곱, 루트 삼 제곱 빼기 이의 제곱, 이 루트 십삼 곱하기 루트 삼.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십이가 되고 이 육이 되면서 루트 삼십구분의 육이 나오게 돼요. 알파에 대한 코사인 값이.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사인 값이잖아. 그러면 그 알파에 대한 사인 값을 이렇게 찾으면 돼요. 여기 알파야. 얘 루트 삼십구, 얘 육. 이거 그냥 선생님 그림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대신 그냥 그림 그려서 푸는 거야. 해서 제곱해서 하게 되면 루트 삼이라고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사인 값은 루트 삼십구분의 루트 삼. 아, 그러면 이 알파에 대한 사인 값은 요놈분의 요놈이니까 루트 십삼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네? 맞아요. 그러면 얘네 역할은 다 끝났거든요, 이제. 이제 우리가 이 삼각형에서 반대쪽, 아까는 에이디이로 풀었던 거고 지금은 씨디이의 방향으로도 해볼 수 있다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럼 무엇이냐? 알파랑 D 마주보는 거. 사인 알파분의 D. 사인 알파는 이거니까 그냥 써버려. 루트 십삼분의 일 그리고 D 이렇게. 그리고 얘는 무엇이냐? 육분의 파이하고 루트 삼이 마주보고 있잖아. 사인 육분의 파이는 얼마야? 이분의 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마주보고 있죠. 그럼 디이의 값은 크로스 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루트 십삼분의 이 루트 삼. 그래서 십삼분의 이 루트 삼십구 이렇게도 확인해 볼 수 있다. 당연히 주어진 상황에 맞춰서 확인하는 것이 맞지만 다른 위치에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보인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